예, 이주성 회원의 스트라이크입니다. 오후 물때를 시작했습니다. 예, 잘 나옵니다. 예, 올리세요. 예, 이주성 회원의 아, 사십팔 센티미터급입니다. 예, 아, 좋습니다. 좀 고개 좀 드세요, 고개 좀. 예. 아, 좋습니다. 예, 이평우 고문께서 스트라이크입니다.
고기를 찍지 마라.
예, 그 김재천 프로의, 야, 사발이 좋습니다. 예, 국수입니다. 예, 좋습니다. 예, 임채 회장님 스트라이크입니다. 예, 예, 아우, 담아줬습니다.
어, 이 말이야.
사십육 되겠습니다.
아, 맞박이 태라, 이제, 저, 중독됐나.
예, 다 찍어놨다가. 예, 김정건 회원의 스트라이크입니다. 아, 두 마리군요. 쌍거리입니다. 예, 올리세요. 아, 좋습니다. 기분 좋으시겠습니다. 예.